안녕하십니까, 용접반장입니다. 오늘은 투 인치 서스 파이프와 카본 파이프를 합쳐서 용접하는 PQ 테스트를 일지 자세로 용접봉 삼공구로 사용해서 용접하는 final 용접까지 총 다섯 패스로 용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이프 갭은 이 점 사 밀리미터이고 전기는 백에서 백삼십까지 각 패스마다 단계별로 올려서 사용을 했고, 용접 back bead를 낼 때 주의해야 될 부분은 sus 파이프 개선과 카본 파이프 개선이 한쪽씩 있는데, 이때 sus 파이프 개선 쪽으로 용접열을 많이 줘야 back bead가 잘 나옵니다. 더 쉽게 설명하자면 카본 파이프 개선 쪽은 재질이 물러서 back bead가 잘 나오지만 sus 파이프 쪽은 카본보다 열을 더 많이 주어야 back bead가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시청이 아니면 그냥 바로 사거든. 연결 바로 바로 진행하는데 시청이라서 확실하게 하려고.
Back bead 영상에서 자세히 보시면 텅스텐 방향이 sus 파이프 쪽으로 약간 길어져 있다는 걸 느끼실 겁니다. 한마디로 sus 파이프 쪽 개선만 녹으면 카본 쪽 개선은 무조건 녹는다고 보면 되겠, 되겠습니다.
응.
하지만 제 말이 정답은 아닙니다.
어, 뭐지? 이거는 뭐나? 왜 이러지?
이 점 참고하시고 계속 영상을 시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Back bead 용접 중에 sus 파이프 쪽으로 개선이 잘 달라붙지 않아서 용접사분께서 용접 토치를 집어 던질 뻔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테스트는 엑스레이 알티와 밴딩 테스트가 있기 때문에 열 관리를 잘해야 합니다. 적당한 첨가한 온도를 지키면서 진행하였습니다. Back bead는 마치고 두 번째 패스로 가보겠습니다.
sus 플러스 카본 투 인치 PQ 테스트를 이것으로 마치고 다음 영상에는 써스 삼공사 투 인치 파이프 PQ 테스트에 대한 영상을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요 안으로 들어가줘야겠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보이나?
아니, 안 보여. 아, 그나마 어둡게만 나오면 되나.
네.